오늘은 아니죠. 9월 21일이 WHO가 <clears throat> 지정한 치매 극복의 날입니다. 제가 옛날에 자주 봤던 영화 다이하드 액션 배우 브루스 윌리스, 이분이 기억상실증, 실어증에 걸리고 치매에 걸렸다는 옛날 몇 년 전 뉴스를 봤었습니다. 그 엄청난 액션 배우가 이렇게 힘없이 좀 무너지는구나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요. 또 우리가 저도 이렇게 고향이 시골입니다. 농촌에서 자랐는데요. 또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치매로 고생하는 분을 봤고 또 그런 분들의 가족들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속설에 가면은 바둑이나 고스톱을 많이 두라 치매 예방이 된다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요. 그만큼 이 치매라는 것이 우리 가까이에 있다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치매 환자와 가족들의 어려움을 공감하고 함께 극복을 다짐하는 의미 있는 날입니다.